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금양입니다. 자, 금양, 리튬 관련주로 대장 역할을 했었죠. 자, 13일 6%, 어제 또 6% 이렇게 상승을 했는데 후반에 툭툭 관리하는 흐름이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예. 자, 제목은 이제 전 고가, 그러니까 이전 고가에 대한 부담이라는 제목이지만 어떻게 닫고 밀릴지가 상당히 관건입니다. 자, 일단 금양은 다음 달이죠. 자, 시총 규모별 주가지수 정기 변경 예상 종목. 자, 금양이 이제 소형주에서 코스피 중형주로 자리를 좀 옮기게 됩니다. 뭐 당연히 뭐 좋은 해석이라고 볼 수가 있죠. 사이즈가 그만큼 커졌고 시총이 1조가 넘어버렸어요. 자, 이게 생각해 보시면, 자, 그죠? 4,000원, 5,000원 하던 종목이 4만원까지 찍었으니 뭐 당연히 그렇게 늘었겠죠. 자, 금양은 지금 현재 리튬 관련주 중에 차트는 뭐 가장 앞서 있다고 볼 수가 있죠. 뭐 포스코 엠텍 이런 것도 많이는 올라왔지만 뒤에서 금양의 슈팅에는 좀 비할 바가 못되죠. 자, 이제 파동 공부니까 이번 시간은 강의니까 5분 강의입니다. 자, 일단 여기 3파동이 중요한 자리였고요. 그죠? 1파, 2파, 3파 파동의 정석이죠. 그리고 되돌림파, B파가 나왔어요. 되돌림파도 정상적으로 슈팅이 좀 나온 걸로 딱 보여지죠. 그리고 이제는 선택의 이제 두 가지가 있죠. 첫 번째는 이 그냥 파동이 소멸하는 경우, 자, 이렇게 되면 보통 여기서 꺾이죠. 이렇게 돼요. 그러면 여기까지는 아니고 한 11,000원까지 요 라인까지는 떨어질 수가 있었죠. 근데 지금 얘는 여기서 멈춤 자리가 나왔어요. 물론 여기 W가 약간 빈약하긴 합니다. 여기가 밑으로 기울어져서. 자, 그렇지만 뭐 시장의 요인 뭐 이런 것들로 볼 수가 있죠. 예. 자, 그리고 이제 금양은 재파동의 가능성, 빨리 나오는 파동이죠. 신파동은 여기 가서 다시 나오는 거고, 재파동은 꺾임점. 물론 여기서 이렇게 쌍고치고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도 있습니다만, 그거는 굉장히 가벼운 종목일 때요. 근데 이제 금양도 조 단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리튬이 이제 리튬은 관심 없어요 라고 할 확률은 제로에 가깝죠. 그죠? 뭐 전기차 그리고 뭐 2차 전지는 뭐 미래 산업의 어떤 중심적인 역할을 할 거기 때문에 리튬은 계속 또 회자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 측면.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뭐 중형주급으로 올라온다는 그런 또 좋은 소식이 있기 때문에 일단 재파동이 빨리 나오고 있다라는 그런 관점을 볼 필요가 있어요. 자, 이제 그러면 파동 공부의 그래서 이제 어떻게 움직일지 우리가 예측을 해볼게요. 일단 다음 관건은 35,000원이 될 겁니다. 35,000원에서 한번 멈출 가능성이 높아요. 이 자리에서. 자, 여기까지 뭐 급등 방식으로 갈 수도 물론 있지만 여기도 이렇게가 아닌 약간 누여서 갈 확률도 있어요. 약간 수평, 그러니까 각도를 예각으로 주면서 갈 가능성이 있어요. 이렇게 둔각으로. 자, 그러면 맞으면 분명히 한번 삐끄덕 거릴 겁니다. 떨어지는 것처럼 보이기 위해서. 자, 그럴 가능성이 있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맞고 다시 이렇게 갈 가능성 1번 케이스고, 2번 케이스는 뭐가 있냐면 역시나 이거죠. 박스예요. 박스. 그러다가 올린다는 거죠. 예. 자, 왜냐면 그죠? 부담되는 물량들을 밑으로 내리꽂게 해야 되고, 첫 번째, 야 이건 단타다 하고 짧게 들어오는 그런 단타 세력들을 또 막아줄 필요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상단에서 시간 끌 가능성도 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에 돌파할 가능성도 있다라는 거. 자, 금양은 보통 개별적인 악재가 나오거나 얘가 만약에 무슨 막 200억씩 적자 내고 횡령배임 전적도 있고 이런 회사면 그럴 순 이렇게 가진 않겠지만 깨끗하단 말이에요. 그래도 비교적, 그죠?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탄력을 받을 가능성은 상당히 높다라는 거. 자, 생각보다 상장한 지 상당히 오래됐죠. 그죠? 그리고 이제 신고가를 갔기 때문에 윗저항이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이렇게 보시면, 그죠? 윗저항이 크지 않고 오히려 여기 저항이 많죠. 35,000원 밑에 저항들. 이거는 뭐예요? 다 여기 거래량들이에요. 터졌던 자리이기 때문에 이거는 여기서 35,000원에서 상당한 물량 부담감을 느낄 가능성은 상당히 높다. 그래서 이전 고가의 부담, 여기서부터 매물 압력을 받겠지만 돌파 가능성이 조금 더 높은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매수 포인트는 어디가 되겠어요? 돌파하면 아니죠. 거래 터지면 아닙니다. 35,000원에서 주저할 때 요건 단기 가격이 되겠고요. 지금 어때요? 혹시나 28,200원, 28,000원짜리 이 밑으로 한번 내려오면 1차 매수로서 좋은 자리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파동으로 보는 금양 이전 고가의 부담이라는 주제로 5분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